밀크씨슬 속 실리마린 함량을 꼭 확인하세요.
영척박티비.
안녕하세요. 영척박의 영양사 유나입니다. 간이 피로하면 몸이 피로하다. 대표적인 피로회복제 우루사 때문에 한 번은 들어본 말이죠. 간에 좋은 건강기능식품으로 최근에는 밀크씨슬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밀크씨슬의 원재료는 흰무늬 엉겅퀴 잎으로 그 잎을 빻으면 우유 같은 수액이 나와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다고 해요. 그렇다면 밀크씨슬이 왜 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밀크씨슬은 무슨 기준으로 골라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밀크씨슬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실리마린이 들어있습니다. 실리마린은 간세포 손상을 재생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 더 정확히 말하면 간의 해독 과정에서 발생하는 독성 물질 그리고 산화적 스트레스로부터 간세포를 보호하는 작용을 합니다. 간경변 환자, 간염증 환자를 대상으로 한 몇몇 연구에서도 긍정적인 결과가 인정되어 식약처에서도 밀크씨슬의 간 건강에 관한 기능성을 인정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광고에서는 가음한 뒤 숙취 제거에 효과가 있다고도 하는데요. 하지만 밀크씨슬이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분명하나 음주로 인한 간 질환에 대한 밀크씨슬의 효과는 아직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하니 밀크씨슬을 맹신하고 음주를 즐기는 것은 안 되겠죠? 그럼 이제 밀크씨슬을 고르는 방법과 섭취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 건강을 위해 밀크씨슬을 구매할 때는 첫 번째, 실리마린 함량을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실리마린은 밀크씨슬에 함유된 간 건강에 유효한 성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영양기능에 실리마린 함량을 명시한 제품도 있고 밀크씨슬 추출액의 몇 퍼센트가 실리마린인지 표시한 제품도 있습니다. 제품 설명에서 강조하는 밀크씨슬 추출물이 몇 밀리그램 들어있다. 이 정보와 실제 실리마린 함량은 다릅니다. 따라서 착각하기 쉬우니 실리마린의 함량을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밀크씨슬 추출액이 삼백 밀리그램일 때 실리마린이 팔십 퍼센트라고 적혀 있다면 실리마린은 이백사십 밀리그램 함유된 것이죠. 추가로 제품을 찾다 보니 실리빈 함량이 적혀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실리마린은 복합체이고 그중 실리빈이 실리마린의 주요 활성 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리빈 함량이 적혀있다면 이 정보를 확인하시면 되는 것이죠. 간혹 한 캡슐당 실리마린의 함량이 꽤나 높은 해외 제품도 있습니다. 실리마린 일 회 섭취량이 한국 기준과는 맞지 않으나 해당 국가에서 인정받은 용량 안에는 들기 때문에 판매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식약처 기준에 맞지 않아 정식 수입은 되지 않은 제품은 구입은 할 수 있으나 이로 인한 부작용은 한국에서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안전한 섭취를 위한다면 우리나라에서 인증한 백삼십 밀리그램 제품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밀크씨슬 단독 또는 복합 성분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밀크씨슬이 단독으로 들어간 것도 있고 비타민 등 다른 영양소가 함께 들어간 복합제로 나온 제품도 있습니다. 이미 다른 영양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과량 섭취하지 않도록 밀크씨슬 성분 하나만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고, 한 번 복용으로 비타민 등과 밀크씨슬을 모두 챙기고 싶다면 복합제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밀크씨슬이 단독으로 들어간 제품 중에서는 뉴트리코어 유기농 밀크씨슬 제품이 괜찮아 보였습니다. 유기농 인증을 받았으며 첨가물 부형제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정당 천삼백 원꼴으로 조금 비싼 편이라는 단점이 있고요. 일정당 사백 원 정도인 고려은단 퓨어 밀크씨슬의 경우에는 압착 올리브유를 사용해 성분이 나쁘지 않아 보여 추천드립니다. 복합제로는 대상웰라이프 메이크미 밀크씨슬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밀크씨슬 외의 비타민 같은 영양소는 일일 권장량의 삼십 퍼센트로 다른 제품보다는 적게 느껴져 아쉽긴 했지만 원재료명에 별다른 화학 부형제가 들어가지 않은 것이 선택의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기능식품은 인체에 유효한 기능성을 가진 원료로 제조한 만큼 올바르게 섭취한다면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당식닥터를 검색해주세요. 현재 오픈 이벤트로 당식닥터만의 포인트 식이요법 프로그램이 무료로 이용 가능하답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